안녕하세요. 오늘은 오십 대 이상이라면 반드시 피해야 할 음식 탑 파이브를 준비했습니다. 알려드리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오십 대 이후에는 대사 능력과 장기 기능이 급격히 떨어지면서 같은 음식을 먹어도 몸에 미치는 영향이 이십, 삼십 대 때와는 크게 달라집니다. 내가 평생 먹어왔던 음식인데 왜 이제 와서 문제가 될까 하고 의문을 가지시는 분들 많으실 거예요. 오늘 영상에서는 단순히 먹지 마세요가 아니라 왜 피해야 하는지 과학적 근거, 실제 질병과의 연관성, 그리고 대체할 수 있는 건강한 식습관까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일 위 가공육 햄, 소시지, 베이컨 등. 먼저 첫 번째 가공육입니다. 햄, 소시지, 베이컨, 육포 아침 식탁이나 간단한 안주로 많이 드시죠? 그런데 세계보건기구 더블유에이치오는 가공육을 일군 발암물질로 지정했습니다. 담배, 석면과 같은 등급이라는 거죠. 특히 오십 대 이후에는 대장암 발생 위험이 급격히 올라가는데 가공육에 들어있는 발색제아질산 나트륨과 과도한 나트륨, 포화지방이 직접적인 원인으로 꼽힙니다. 하루 오십 그램, 즉 소시지 한 개만 꾸준히 먹어도 대장암 위험이 십팔 퍼센트 증가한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또 포화지방이 많아서 혈관을 딱딱하게 만들고 심혈관 질환의 원인이 되기도 합니다. 그렇다고 고기를 아예 끊을 필요는 없습니다. 대체 방법으로 가공되지 않은 생고기를 조리해서 드시는 게 좋습니다. 특히 닭가슴살, 두부, 생선은 단백질 공급원이면서 심혈관 부담이 적습니다. 햄 대신 삶은 달걀, 소시지 대신 구운 연어 이런 작은 대체가 건강 수명을 크게 늘립니다. 이 위 과도한 소금 짠 음식, 젓갈, 라면, 국물. 두 번째는 소금, 특히 한국인에게 더 중요한 문제입니다. 한국 사람은 평균적으로 더블유에이치오 권장량의 두 배 이상 소금을 섭취하고 있어요. 짠 김치, 젓갈, 라면, 국물, 찌개 국물까지 다 마시는 습관. 이게 결국 고혈압, 뇌졸중, 신장질환의 가장 큰 원인입니다. 더블유에이치오 권장량은 하루 오 그램 이하인데 한국인은 평균 십 그램 이상을 섭취합니다. 실제로 오십 대 이후 뇌졸중 사망률은 나트륨 과다 섭취와 밀접하게 연관돼 있습니다. 대체 방법은 이렇게 해보세요. 김치를 담글 때 저염 발효를 시도하거나 시판 김치도 저염 김치를 선택하세요. 국이나 찌개는 국물보다는 건더기 위주로 드시고 라면은 스프를 반만 넣거나 아예 국물은 남기는 습관을 들이면 좋습니다. 짠맛에 길들여진 혀는 이 주만 조절하면 금방 적응한다는 연구도 있습니다. 지금 시작하면 늦지 않았습니다. 삼 위 설탕, 단 음료, 탄산, 과자, 빵류. 세 번째는 설탕과 단 음료입니다. 오십 대 이후 가장 크게 문제가 되는 게 바로 당뇨병이죠.
설탕을 많이 먹으면 혈당이 급상승하고 반복되면 인슐린 저항성이 생깁니다. 특히 나이가 들수록 인슐린을 잘 쓰지 못하기 때문에 같은 양의 설탕이라도 혈당이 더 크게 오릅니다. 탄산음료 한 캔, 달달한 빵 한 조각이 그냥 기분 좋게 끝나는 게 아니라 췌장에 과부하를 주고 결국 당뇨로 이어집니다. 대체 방법. 탄산수에 레몬이나 라임을 넣어서 제로칼로리 음료로 바꿔보세요. 빵이나 과자는 되도록 통곡물 제품이나 견과류 간식으로 대체하세요. 과일도 당이 많은 과일보다는 딸기, 블루베리 같은 베리류가 혈당에 부담이 적습니다. 설탕은 조용한 독입니다. 끊을수록 몸이 달라집니다. 사 위 트랜스지방 도넛, 튀김, 마가린, 빵류. 네 번째는 트랜스지방입니다. 도넛, 튀김류, 마가린을 넣은 제과류, 인스턴트 과자에 많이 들어있습니다. 문제는 트랜스지방이 나쁜 콜레스테롤을 높이고 좋은 콜레스테롤을 낮춘다는 겁니다. 이건 곧 혈관이 막히는 지름길이죠. 트랜스지방은 심혈관 질환 위험을 기하급수적으로 높이는 성분으로 유명합니다. 미국 에프디에이는 아예 식품에서 트랜스지방 사용을 금지했을 정도입니다. 대체 방법으로 튀김보다는 구이나 찜 요리로 조리 방식을 바꿔보세요. 도넛 대신 고구마나 삶은 옥수수 같은 자연식 간식으로 바꾸는 게 훨씬 낫습니다. 빵을 드실 때도 마가린 대신 올리브 오일을 곁들이는 습관이 좋습니다. 혈관 건강 곧 수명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혈관을 지키려면 트랜스 지방을 피하는 게 최선입니다. 오 위 과음술. 마지막 다섯 번째는 술입니다. 술은 내 친구다라고 말씀하시는 분들 많죠. 하지만 오십 대 이후에는 이야기가 달라집니다. 알코올을 분해하는 효소가 줄어들면서 같은 양을 마셔도 간 손상은 더 크게 나타납니다. 간경화, 간암뿐 아니라 고혈압, 심근경색, 심지어 치매와도 관련이 있습니다. 특히 술은 체내 염증을 높이고 수면의 질을 떨어뜨려 노화를 가속화합니다. 대체 방법으로 술자리에서는 무알콜 맥주나 탄산수를 활용해보세요. 술을 꼭 마셔야 한다면 와인 하루 한 잔 이하 수준으로 제한하는 게 바람직합니다. 무엇보다 주 이 회 이상 음주는 반드시 줄이셔야 합니다. 건강 수명 십 년을 줄이는 가장 확실한 요인이 바로 과음이라는 점 꼭 기억하세요. 지금까지 오십 대 이상이 피해야 할 음식 탑 파이브를 살펴봤습니다. 가공육, 과도한 소금, 설탕과 단 음료, 트랜스지방, 과음.
이 다섯 가지를 멀리하는 것만으로도 대장암, 심혈관 질환, 당뇨, 치매 같은 큰 질병의 위험을 크게 줄일 수 있습니다. 핵심은 완전히 끊으라가 아니라 섭취량 줄이고 건강한 대체 식품으로 바꾸는 것입니다. 오십 대부터는 단순히 생존이 아니라 건강하게 오래 사는 건강 수명이 중요한 시기입니다. 오늘 알려드린 내용을 바로 실천해 보신다면 십 년 후에 여러분 몸 상태는 완전히 달라져 있을 겁니다. 오늘 알려드린 정보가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알림 설정 눌러주시고 주변 사랑하는 분들께도 알려주시기 바랍니다.